기계는
하이나 가자.
조용히 있기 좋아 보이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하이나 실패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, 루코가 잡고 있잖아, 얘들아.
더블 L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덤벼라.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템 왜 저래, 쟤. 아, 미쳤어, 템.
바라보지 마. 나 겁니다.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 좋은 거래입니다. 헤엄칠 줄 알아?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.
아,
얼마나
체력 왜 저래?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아, 좀 아깝다.
헤엄칠 줄 알아?
오지싸움 오지죠?
습니다.
더블 L입니다. 헤엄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, 땀에.
수 없는 일이었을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까버려.
이렇게
너 뭐야? 넌 뭔데 그렇게 구경을 쳐하고 있어?
잘못했나요? 그게 좋으세요? 잘못했나요? 잠시 차단이 됐어요.
어디 한번
놀았는데요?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
1, 2, 1.
세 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이, 이것이 레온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노력은 배신하지 않아. 이게 그 증거다. 어이, 바빠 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얼마든지
피했죠?
나 내 물건은 아니겠지.
송호정 할 거야? 뭐 네 장식이 좋긴 하겠지만.
잘 쓰도록 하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조용히 있는 게 좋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 진짜 모르겠다는 거 얼마든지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어우, 스윙도 꽤 세네.
헤엄을 치지 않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W 세 키우면 되는데.
이제 생존자가 5명.
아, 씨, 아깝다. 씨, 나도 풀 콤보 기다리고 있었는데. 비벼서 좀 빠질 걸 그랬나? 에이.
얕보지 않는 게
해같이 빠르시네요.
제법 제대로 갖춰져 있는걸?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. 아, 핑 찍은 거는 뭐 실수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나도 끼자.
산책할 기분은 아니야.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나도 끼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도 끼자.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. 자막한 이야기랍니다.
아이씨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갑시다. 1. 너 요리하지?
아우, 도망 다니면서 무리하는.
그나마 숨이 트이는 곳이군.
보고 싶고.
아, 쿨 더럽게 빨아 쟤.
아, 오, 뭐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면 뒤져야지.
야, 씨, 대시기를 끊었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에어건으로.
씨. 이걸 빼고. 여유로워 근데 아직. 걔 무리하는. 제 6회도 끝났잖아.
1이라서 근무 시간도 그래서 스킬 상관없을 것 같아.
너 이속 빨라?
낙자라서 비벼지네, 생각보다. 딜이 버텨지네, 낙자. 암투 도움에.
걔가 두 개.
어, 야, 벌써 무수 빠졌다.
무슨 빠져야지.
무수 빼고 싸워야 돼, 진짜. 실포를 슬슬 먹을 때가 된 것 같아.
뭐 왜 보이는 거야 이거? 아, 읽고 있구나.
카메라 있잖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다 줌?
이렇게 고통스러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가끔 고양이가 도망갈 데가 없어.
XCIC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이겼죠.
수영으로 나가는 건 불가능해 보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맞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정말 낡은 물건 투성이야. 편했는데 말이야.
이용, 형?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왜 안 싸우니? 어? 안 싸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해.
원투쓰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